창세기 29장 야곱이 라반의 집에 이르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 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양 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엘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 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하기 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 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엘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림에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며 라반이르되 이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싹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엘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엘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엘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엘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엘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 년을 며칠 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맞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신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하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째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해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시면 어찌 됨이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 돈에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딸 라엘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비라를 그의 딸 라엘에게 주어 신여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엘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엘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야곱에게 아이들이 생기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엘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음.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 어, 하였으며 <laughs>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